안녕하세요. 벤츠 S클래스 맛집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신형 벤츠 어디까지 알아보고 오셨어요? 이 매물 안 알아보셨다면 오늘 하루 날린 겁니다. 굉장히 좋은 매물 들어왔는데요. S580 long body 4MATIC 2021년 6월 17일 최초 등록한 2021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39,446km입니다. 자, 벤츠 3년에 10만 킬로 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량, 신차 출고 가격은 2억 1,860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1억 3,700만 원입니다. 1인 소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은 미수선 청구 내역 2건, 타차 보험 처리 100만 원 잡혀 있습니다. 용도 변경이력 없습니다. 엔진룸 열어보면 4.0 V8 트윈터보 503마력의 71.4 토크 AWD 4MATIC 채용하고 있습니다. 자, 안정감을 더해주는 4MATIC에다가요. 8기통 터보 엔진 들어가 있으니 성능도 강력하겠죠. 앞쪽에 누가 봐도 깔끔한 가로 그릴에 벤츠 엠블럼까지 있고요. 옆쪽으로 오시면 휠도 굉장히 예쁘고 상태 좋습니다. 자, 그리고 호불호 절대 안 갈리는 브라운 시트 실내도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공간입니다. 일단 예쁘죠. 퀼팅 살아있고 디테일 살아있고 헤드 쿠션에 cushioning도 살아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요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는 T형 steering wheel도 보이고요. 그리고 대형 디스플레이도 보입니다. 차키도 보여달라는 분들 계실까봐 두 개 모두 요렇게 챙겨서 가지고 왔어요. 자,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컵 홀더 여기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고요. 아시는 분은 아시는데 요렇게 열어보면요. 벤츠 특유의 향을 담당하는 요 방향제 요 안에 요렇게 공간이 있거든요. 심지어 요것도 반 이상 남아있는 모습도 체크가 되더라고요. 이런 게 왜 중요하냐면 이 벤츠가 유기적으로 요렇게 연결돼 있어가지고 차 안의 향, 차 안의 온도 상태 막 이런 거를 조절한다고 하잖아요. 사운드라던가. 네, 그럴 때 역할을 하는 요 방향제도 반 이상 남아있는 거 체크가 됩니다. 수납 공간도 깔끔하게 남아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요. 진짜 차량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580 long body 4MATIC 하면요. 뭐니 뭐니 해도 의전 차량이잖아요. 고급스러운 패밀리카, 그리고 우리 회사의 명함을 대신할 수 있는 회사의 의전 차량, 회사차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좋은 차량이 모이는 곳 스타카입니다. 제가 의전 차량으로 최고, 명함으로 최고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시트 같은 경우도 그냥 시트 아니고요. 마사지 됩니다. 심지어 그냥 마사지 아니고요. 등 relaxing의 온열 기능, mobilizing 마사지, activating 마사지, 마사지 종류도 엄청 많네요. 자, 후석 모니터 두 개 모두 상태 좋은 모습, 그리고 굳이 이렇게 허리 굽혀서 요거 체크 안 해도 여기에 탭이 들어가 있거든요. 요 탭에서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공조기 조절 버튼 LCD 창 아래쪽으로 보이고요. Sunshade 전동으로 우아하게 달려있는 모습, ambient light, 그리고 시트 조절 버튼과 메모리 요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도 체크가 됩니다. 도어도 정말 디테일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그리고 2열에도 요렇게 쿠션 있는 모습도 체크가 되네요. 자, 이제 트렁크 공간 차량의 뒷모습 보고 오시죠. 여러분이 너무나도 많이 찾으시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신형 벤츠, 7세대 벤츠 S580 long body 4MATIC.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 드릴게요. 2021년 6월 17일 최초 등록 2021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39,446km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2억 1,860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1억 3,700만 원. 1인 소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은 미수선 청구내역 2건, 타차 보험 처리 100만 원 잡혀 있습니다. 용도 변경이력 없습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문의 주세요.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3층에 있습니다. 자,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 열차나 버스 이용해서 수원역으로 오시면 되고요. 저희가 픽업 서비스도 있으니까 미리 연락 주고 오시면 더욱더 빠르게 차량 보러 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 없어요. 저는 시간이 돈이에요. 너무 바쁘니까 온라인으로 거래할게요. 네, 계약금 입금되면 저희 탁송 출고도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방법들, 원하시는 금융 조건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문의 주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업체 스타카입니다.